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아이들의 몰입을 방해하는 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몰입이라고 하는 것은 최근에 혹시 그 몰입 이렇게 한번 책 제목을 한번 쳐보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는 몰입을 경험해 본 적이 많지요. 언제냐? 한참 아이들하고 뛰어놀다 보면 엄마가 아무개야 밥 먹어라 그 소리를 불러쳐서 우리를 불러주시죠. 그죠? 그때까지는 보면 해가 꼴딱 넘어갔어요 벌써. 근데 배도 안 고팠고요. 춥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어느 정신이 한 군데에 쏟아진 몰입이지요. 그래서 제가 이분이 하신 말씀을 하나 적었는데 이랬어요. 그 벤 샤르라고 하는 하버드대 교수 하시는 분이 이렇게 말했대요. 행복이란 즐거움과 의미의 포괄적인 경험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긍정적인 감정과 삶의 의미를 함께 느낀다 그랬는데, 긍정적인 감정과 삶의 의미를 함께 느낄 수 있게 하는 비결이 바로 몰입이라는 거죠. 뭐 하나에 이렇게 집중하는 거를 말해요. 예를 들어 스키 타는 사람들, 그 스키 탈 때는 그것만 집중하죠. 그죠? 외과 의사가 다른 생각하면 큰일 나겠죠. 그 자기가 수술하는 거기만 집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몰입은 최적의 경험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몰입을 경험해 본 사람만이 정신의 성숙을 가져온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몰입을 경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놀이를 할 때, 여러분도 놀이할 때 몰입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우리 아이들이 책을 읽을 때 굉장히 몰입하는 경우가 많죠. 특히 그 아이들 막 책 좋아하기 시작할 때 불러도 모를 만큼 책에 빠져있는 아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책에 몰입해서 읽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되고 이 사람의 그 정신을 성숙하게 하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되어요. 몰입에 대해서 더 아시고 싶은 분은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라는 분이 쓰신 Flow란 F-L-O-W, Flow라고 하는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몰입을 경험해본 사람만이 정신적으로 성숙한 사람으로 자란다. 그런데 아이들은 독서할 때 몰입을 많이 한다. 근데 대표적으로 어른들은 우리 아이들의 몰입을 방해하는 경우가 많다. 첫째, 아빠 오신다 치우자 치우자 하는 거. 물론 이 이야기를 아빠분들이 들으시면 좀 섭섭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니 밖에서 열심히 일하고 갔는데 말이야 방이 이렇게 지저분하면 나도 기분 나쁘지 이러실 수 있겠죠. 그죠? 물론 이제 바깥에 나갔다 들어오면 방이 깨끗해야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아빠의 그 깨끗하고 즐거움만을 위해서 아이들이 몰입하는 자체를 우리가 좀 방해를 하면 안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저는 아빠들과 아이들과 절충선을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아빠가 들어오실 때 이렇게 깨끗해야 될 부분과 그냥 놔둬도 되는 부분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이들이 책 읽고 있었던 거는 아빠가 오시더라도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몰입을 방해하지 않도록 하는 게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두 번째는 책을 읽어주는 건지 시험을 치는 건지 모를 때 아이들은 몰입하지 못하죠. 특히나 그 독서를 퀴즈대에 나가려고 독서를 하면 있잖아요. 이게 몰입하지 못하고 이건 답을 뭘 쓸까 이 생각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아이들의 몰입을 또 깨트리는 특별한 엄마들의 읽어주는 비결이 있어요. 그건 틀림없이 몰입을 깨요. 아이들 잘 읽게 하려고 글씨 하나 하나를 손으로 짚어주면서 읽어요. 흥부와 놀부가 살고 이러면서, 그러면 아이가 글자를 빨리 깨칠까봐 그렇게 할 것 없이 그냥 쭉 읽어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일석이조를 노리지 말아라. 그냥 책 읽어줄 때 읽어주면 되는데, 자, 흥부네 집에 제비가 들어왔네. 몇 마리 들어왔나 한번 세보자. 하나, 둘, 셋, 넷, 넷은 사. 사자 한번 써봐. 사자. 오, 잘 썼네. <laughs> 그래서 너무 일석 몇 조를 노리지 말고 읽어줄 때는 그냥 읽어주어라. 그래야 아이들이 몰입해서 쭉 따라가지. 너무 이거 했다, 이거 했다 그러면 아이들의 몰입을 방해한다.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참 뜻밖의 학설인데요. 부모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책은 읽어주지 말래요. 그러니까 부모 자식이 아니라 부모 자신이 이렇게 납득이 되지 않는 거는요, 읽어주면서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러면서 읽으면 그게 아이한테 좋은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거죠. 참 사람의 마음이라는 건 묘해서요. 예, 전달이 안 될 것 같아도 다 전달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귀찮아 죽겠다 그러면서 읽어주면 그것도 다 전달되는 거예요. 그죠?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아이들에게 책 읽어줄 수 있는 기간 너무나 짧다. 누려라. 그 아이에게 책을 읽어줄 수 있는 기간은 너무나 짧아요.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싫어하는 마음이 드러나면 그 독서의 즐거움을 빼앗아 간다. 그래서 부모 자신이 납득되지 않는 책은 읽어주지 말아라. 부모가 즐거울 때 그런 거예요. 사실 독서 지도라고 하는 것은 감동의 공유야.
내가 읽은 감동, 너가 읽은 감동을 서로 공유하는 게 독서 지도지. 우리나라는요, 독서 지도를 무슨 책 읽고 시험 치는 걸 독서 지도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감동 깊게 읽은 것을 읽어주어야 아이도 몰입해서 읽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책을 너무나 깨끗하게 읽어라. 그러는 것도 아이의 몰입을 방해하는 거래요. 학자들이 그럽니다. 책을 더럽히면서 읽어라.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뭐냐면 책을 더럽히면서 읽으라는 건 거기다가 뭐 무슨 커피 쏟고 뭐 밥풀 흘리고 이런 얘기가 아니고, 아, 여기 너무 재미있대 하고 밑줄 치고, 아, 이건 진짜 내가 여긴 잊어버리지 말아야지 하고서 이렇게 동글뱅이 쳐놓고, 이렇게 책을 읽는 것을 가르쳐야 뭐랄까 아이가 능동의 독자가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대표적으로 아이들의 몰입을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몰입과는 이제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 오늘은 이 시간에 이 강의를 통해서 제가 어머님들께 숙제 하나를 내겠어요. 뭐냐? 표현하지 않은 사랑은 사랑이 아니에요. 남편이 들어오십니다. 아내가 째려보고 서 있어요. 여보 왜 그래? 그러면 당신 날 더운데 얼마나 고생했나? 내가 지금 걱정하면서 얘기하거든, 쳐다보거든? 전달 안 됐어? 전달 안 돼요. 아이가 온데 엄마가 노려보고 있어. 엄마 왜 그러세요? 너 날도 추운데 이거 저기 가방이 얼마나 무거울까 내가 걱정했거든. 전달 안 됐니? 전달 안 됩니다. 그죠? 그죠? 여러분, 이 세상을 다 주면 그 아이 저 주시겠습니까? 아니죠. 그죠? 대답 안 하신 분은 협상의 여지가 있습니까? 말로는 아니라 그러면서 우리가 하루 종일 그 아이하고 나누는 대화는 얼마나 저질이야? 손 씻고 먹어라 이 녀석아. 숙제 다 했냐? 컴퓨터 게임 좀 그만하고 책 좀 봐라. 피아노 숙제했냐? 일기 쓰고 자야지. 이거 말고는 할 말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마음속으로 이 세상을 다 줘도 못 바꾼다 하지 말고 아이를 좀 표현하세요. 아이에게. 그래서 오늘 숙제는 아이를 좀 안아주세요. 안아주는데 오늘 숙제 첫 번째, 큰아이 좀 안아줘. 큰아이. 큰아이는요, 얘가 몇 살이 되든 간에 둘째가 태어나면서부터 엄마 품을 빼앗겨. 그죠? 그래가지고 연년생 같으면 기저귀 좀 갖고 와라. 그럼 기저귀 찬 놈이 가서 갖고 와요. 그리고 그 아이는 날마다 어른이야. 1학년 때도 어른, 2학년 때도 어른, 3학년 때도 어른. 그치요? 그래서 오늘은 이 강의를 들으시고 숙제를 하세요. 큰 아이를 좀 안아주세요. 어떤 분 아이가 5학년이 되었더래요. 그래서 숙제를 한다고 안아줬더니 궁뎅이 뒤로 이렇게 빼더래. 엄마 왜 그러세요? 그러더래요. 그렇게 너무 늦지 않게 아이를 좀 안아주시고요. 둘째, 옷 좀 사줘요.
자, 오늘 숙제를 아이를 안아주시라는 숙제를 드리면서 오늘 아이의 몰입을 방해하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